아침에 눈 뜨기조차 두려우신가요? 잠자리에서 일어나려는데 허리가 뻣뻣하게 굳어 칼날처럼 쑤시고 계단 한 칸 오르내리는 게 마치 등산처럼 느껴지시나요? 이젠 나이가 들어 어쩔 수 없나 보다. 체념한 채 매일 약과 파스로 버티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병원 주사도 수많은 치료도 잠시뿐. 지긋지긋한 관절 통증 때문에 좋아하는 산책, 친구들과의 외출마저 포기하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단 삼 일만 저를 믿고 딱 삼 분만 투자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 재활의학과 전문의 정인호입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관절 통증 환자분들을 만나며 단 하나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지긋지긋한 허리와 무릎 통증, 약이나 주사 없이도 단 세 군데를 밤에 삼 분만 문지르면 거짓말처럼 삼 일 만에 확실히 줄어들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수많은 방법을 시도하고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공개하는 이 기적 같은 통증 완화 비밀 비법은 다릅니다. 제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삶이 바뀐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 비밀을 놓치신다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통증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려 마세요. 딱 삼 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통증에 대한 생각이 백팔십 도 뒤바뀌고 통증 없이 활기찬 노년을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얻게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이처럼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우리 몸의 핵심 비밀 포인트 세 곳을 꾸준히 자극하면 단순히 통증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을 놀랍도록 촉진시키고 몸속 염증을 효과적으로 완화시켜 실제로 무릎과 허리 통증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가라앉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매일 밤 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인생백세 건강티비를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저희 인생백세 건강티비에서 드리는 귀한 건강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그리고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밀 포인트, 바로 허벅지 앞쪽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대퇴사두근이라고 부르는 근육 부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문지르시는데요. 사실 이렇게 아픈 부위만 직접 자극해서는 큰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마치 거미줄처럼 섬세하게 얽혀있는 하나의 연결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부분이 약해지면 다른 부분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통증의 진짜 원인이 멀리 떨어진 곳에 숨어 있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제 진료실에 오셨던 강서구의 칠십 대 최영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영길님은 사십 년 넘게 사무직으로 일하다 퇴직하신 분이셨는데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다 보니 만성적인 허리 통증에다 설상가상으로 무릎 통증까지 겹쳐서 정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식탁에 앉을 때도 몸을 구부리기도 힘들었고 밤에는 뒤척이다 아야 아야 소리가 절로 나올 지경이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어느 날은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것조차 힘들어 여기서 그냥 주저앉아 버릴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여러 병원에서 약도 드시고 침도 많이 맞아봤지만 효과는 늘 잠시뿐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그분의 자세와 걸음걸이, 허리와 무릎 통증 부위를 모두 꼼꼼히 살펴본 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최영길님, 허리와 무릎이 아프다고 아픈 부위만 치료하면 통증의 진짜 원인을 놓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체는 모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다른 부분의 원인으로 통증이 시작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분처럼 오래 앉아 일하는 분들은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이 뭉쳐서 생기는 통증이 허리와 무릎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허벅지 앞쪽을 부드럽게 주물러 긴장을 풀게 되면 허리와 무릎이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 최영길님은 처음엔 허벅지와 허리가 무슨 관계가 있어서 주무르라는 거냐? 며 의아해 하셨어요. 하지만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 한번 해보시겠다고 하시더군요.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잠시 시간을 내어 삼 분씩 눌러가며 부드럽게 주무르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별 변화가 없는 듯 했지만 일주일쯤 지나니까 거실에서 걸어 다닐 때 확실히 무릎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정말 기적같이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불과 몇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젠 훨씬 편안해진 겁니다. 게다가 놀랍게도 그토록 고생하던 무릎 통증뿐 아니라 허리 통증까지 함께 좋아져서 정말 놀라워했지요.
여러분, 허벅지 앞쪽, 바로 이 부분의 근육이 뭉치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팽팽해지면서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무릎이 뒤로 꺾이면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정렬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미묘한 균형의 깨짐이 허리와 무릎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거죠. 그래서 대퇴사두근이라 불리는 허벅지 앞쪽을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뭉치고 긴장된 근육이 스르르 풀립니다. 그렇게 되면 틀어졌던 골반과 무릎이 정상 위치로 돌아가면서 허리와 무릎, 심지어 어깨까지 모두 편안해질 수 있답니다. 이건 단순히 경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보건의료연구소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서도 대퇴사두근이 뭉치면 무릎 관절면의 압력을 높여 통증을 유발한다는 내용이 발표될 만큼 의학적으로도 확실한 근거가 있는 방법입니다. 물리치료 임상에서도 허벅지 앞쪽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 무릎 앞 통증이 줄어들고 허리의 과도한 부담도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이 대퇴사두근은 이름 그대로 허벅지 앞쪽에 있는 네 개의 근육을 통칭하는 것으로 무릎 관절을 움직이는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이자 골반과 허리에도 깊이 연결된 다관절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뭉치면 마치 밧줄처럼 허리부터 무릎까지 팽팽하게 잡아당겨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중요한 허벅지 앞쪽을 어떻게 문지르면 되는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앉아서 엄지손가락으로 마사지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의자나 소파에 편안하게 앉아보세요. 이제 배와 허벅지가 만나는 앞쪽 부분, 딱딱한 골반뼈가 만져지실 겁니다. 그 골반뼈에서 무릎으로 가는 길, 그 사이에 삼분의 일 지점 정도의 손을 올려놓으세요. 바로 그 부분이 우리가 마사지할 핵심 부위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꾹꾹 눌러주세요. 너무 아프면 안 되고요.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럽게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좌우로 천천히 흔들흔들 문질러 주세요. 딱딱하게 뭉친 근육이 스르르 풀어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손바닥이나 주먹으로 쓸어 올리는 방법도 좋습니다. 손바닥이나 가볍게 주먹을 쥔 손으로 허벅지 앞쪽 근육 전체를 천천히 눌러주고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문지르는 방식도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깊이 누르기보다는 살짝 강한 압력으로 반복적으로 마사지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무릎 바로 위에서부터 허벅지 중간까지 집중적으로 마사지해 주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걷거나 일어설 때 느껴지는 통증이 훨씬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사지는 양손으로 양쪽 다리를 문지르듯 번갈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손으로 각각의 허벅지를 번갈아 누르셔도 되고요. 마사지할 때는 숨을 편하게 쉬세요. 억지로 숨을 참으면 오히려 근육이 더 긴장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누르면 약간 뻐근하거나 뭉쳐있는 통증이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마사지하다 보면 점차 근육이 풀리면서 통증이 줄어들 겁니다. 너무 아프게 누르지 마시고 시원한 정도의 압력으로 꾸준히 눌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리고 매일 밤 딱 삼 분씩 일주일만 꾸준히 문질러 보세요. 허벅지 앞쪽 근육이 풀리면서 삐뚤어졌던 허리와 무릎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이 정말 확실히 줄어든 걸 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근육은 허리와 무릎 두 곳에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이 한 곳만 풀어줘도 양쪽의 통증 문제가 함께 해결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 비밀 포인트입니다. 바로 우리 몸의 가장 아래에서 온몸을 지탱하는 발바닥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바닥에는 오장육부의 혈이 연결돼 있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발바닥을 꾸준히 자극하면 전신 관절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전의 칠십일 세 김기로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오십 대 후반부터 허리 디스크로 오랫동안 고생했습니다. 허리를 구부리거나 펴면 심한 통증과 다리 저림이 이어졌고 통증이 너무 심해 밤잠까지 설칠 지경이었죠. 침, 찜질, 물리치료는 물론 병원 치료와 온갖 약을 다 드셨지만 그때뿐 큰 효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걷기도 힘들어 가족들은 수술을 권유했지만 수술이 겁나고 주변에서 재발 사례도 듣다 보니 마지막 희망을 품고 저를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 힘들게 병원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검사 후 수술보다는 허벅지 앞 근육과 발바닥 자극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뭉친 근육을 푸는 방법을 권유했습니다. 김기로님은 처음엔 누르는 방법만으로 효과가 있겠냐며 고개를 갸우뚱하셨지만 저는 발바닥에는 온몸 신경과 연결된 반사구가 많아 허리 통증 완화에 놀랄만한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날 이후 김기로님은 매일 틈틈이 지압봉으로 발바닥을 마사지하기 시작하셨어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용천혈 부분과 뒤꿈치 근처를 집중적으로 문지르셨습니다.
놀랍게도 겨우 오 일도 안 돼서 허리 통증이 줄고 앉거나 서 있어도 훨씬 편해지셨다고 합니다. 불안해하던 가족들도 자세가 훨씬 편해졌네 하며 놀라워했고, 일주일 후 병원에 다시 오셨을 때는 이전보다 훨씬 편안해진 자세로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물론 발바닥과 대퇴사두근 마사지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걷는 자세가 교정되는 효과는 누구나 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덕분에 수술 걱정을 덜고 통증이 줄어서 이제야 살겠다고 감사해 하시면서 요즘은 몸이 좋아지다 보니 주변에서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열심히 이 방법을 자랑하고 알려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발바닥을 마사지하면 무릎, 허리, 고관절 등 여러 관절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효과가 있을까요? 발에는 무려 칠천 개의 신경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발을 자극하면 온몸이 좋아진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니죠. 특히 발바닥 중앙과 앞꿈치 쪽은 체중이 가장 많이 실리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에 무리가 쌓이면 발목, 무릎, 허리 통증까지 유발됩니다. 발바닥의 신경과 근막이 몸 전체와 연결되어 이곳이 굳으면 위쪽 관절로 통증이 전달되기 때문이죠. 족저근막이 뻣뻣해지면 걸을 때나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혈류가 개선되어 무릎, 허리 긴장이 풀리고 통증이 줄어듭니다. 발 마사지는 전신을 개운하게 하고 통증을 줄여주는 엔도르핀 분비를 돕습니다. 이는 몸에서 만들어지는 천연 진통제와 같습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발바닥 마사지가 관절 통증을 줄이고 수술 후 진통제 사용을 줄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발 지압의 통증 완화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이어서 발바닥을 효과적으로 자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 외에 세 번째 비밀 부위도 함께 참고하여 건강관리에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발바닥 지압 방법 설명입니다. 우선 의자나 소파에 편안하게 기대어 주세요. 한쪽 발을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리거나 사타구니 쪽으로 당기고 양손으로 편안하게 잡아주세요. 허리가 불편하다면 등받이에 기대어 한 발씩 차례로 하셔도 좋습니다. 아프지 않고 시원할 정도로 자극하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좋지만 손 힘이 부족하다면 지압봉, 골프공, 마사지 볼 같은 도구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특히 용천혈이라고 하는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이 중요합니다. 엄지손가락이나 지압봉으로 동그라미 그리듯이 문질러 주세요. 시원할 정도로 부드럽게 누르는 것이 좋습니다.
발 전체를 편하게 눌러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아픈 부위는 피로 물질이 쌓인 곳일 수 있으니 더 신경 써서 지압해 주세요. 발 하나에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발 양쪽을 번갈아 같은 방법으로 일 분간 마사지해 주세요. 혼자 하기 힘들다면 골프공이나 마사지 볼을 바닥에 놓고 발을 지그시 굴려도 좋아요. 더 쉽게 마사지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염증과 몸속 노폐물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릎 관절염도 혈액순환과 관련이 깊으니 발바닥 마사지 하나로 온몸 관절 통증 완화와 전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체 관절이 안 좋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만 발바닥에 상처가 있거나 당뇨병으로 감각이 둔해진 분들은 너무 세게 마사지하는 건 피하세요. 마사지 전 따뜻한 물에 족욕하면 효과가 높아집니다. 마사지 오일이나 바세린 사용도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무릎 뒤쪽, 즉 우리가 흔히 오금이라고 부르는 부위입니다. 이곳이 통증에 숨겨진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금은 하체 순환과 연결된 중요한 경혈이 모인 곳이며 무릎 뒤 오금을 문지르면 허리 통증에 뛰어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릎 뒤 주름 한가운데는 한의학에서 위중혈이라 불리는 허리 통증 특효 혈자리입니다. 위중혈을 자극하면 허리부터 뻗어있는 방광경락이 자극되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뭉친 근육 긴장이 풀리며 요통 완화 효과가 큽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칠십이 세 최현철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현철님은 사십 년 넘게 인쇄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매일 서서 무거운 짐을 나르던 시간이 이어졌죠. 사십 대 후반 무릎 통증이 찾아왔고 육십 대엔 무릎이 붓고 계단이 두려웠습니다. 칠십 세엔 한 걸음도 고통스러워 지팡이에 의지했죠. 수술이 겁나고 비용도 만만치 않아 물리치료, 침, 진통제, 파스에 의존했지만 효과는 늘 잠시뿐이었습니다. 그런 최현철님이 제 진료실 문을 들어오실 때는 보기에도 안쓰러울 정도로 힘들어 보이셨어요. 그분의 두 다리는 무거운 납덩이 같았습니다. 저는 무릎 뒤 오금 부위를 하루 세 번 삼 분씩 눌러보시라고 권유했습니다. 효과가 있겠냐는 그분께 의외겠지만 해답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처음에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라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무릎 뒤 오목한 부분을 삼 분 정도 눌러주셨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무릎보다 먼저 허리 통증이 좋아진 것이었습니다. 사십 년 넘게 굽은 허리로 일해온 최현철님은 무릎 때문에 병원을 찾긴 했지만 허리도 상당히 안 좋아서 통증이 만만치 않았다고 했고요. 이 주가 지났을 때 허리 통증이 많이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깜짝 놀라서 아내분께 신기해하며 말씀하셨다고 웃으시는데 저도 모르게 감동으로 뭉클해지더군요. 그 후 그분은 자리에 앉으면 습관처럼 오금을 꾹꾹 눌렀다고 합니다. 삼 주가 지나자 허리 통증은 물론 무릎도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한 달 후 검사에서 염증 수치와 척추 근육 긴장도도 감소했습니다. 지금 최현철님은 지팡이 없이도 혼자 공원을 한 바퀴 도실 정도로 회복되셨고 얼마 전엔 감사하다며 음료수를 한 박스 들고 오셨습니다. 오금은 몸 뒤쪽을 관통하는 경혈의 중심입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허리부터 발끝까지 함께 풀립니다. 오금 부위의 긴장이 심하면 무릎이 제대로 펴지지 않아요. 걸을 때 뒤로 당기는 느낌이 들 수 있고요. 특히 오래 앉아 있거나 무릎을 굽힌 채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분들일수록 이 부위의 유연성이 떨어져 통증이 반복되곤 하지요. 또한 오금 부위는 허리와 연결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부위가 뭉치면 허리까지 통증이 올라옵니다. 실제로 오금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든 사례도 많습니다. 오금은 하부순환을 지휘하는 교차로입니다. 이곳을 자주 풀어주면 다리 피로가 줄고 무릎과 허리까지 개선됩니다. 오금은 신경, 혈관, 림프절이 몰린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곳이 굳거나 막히면 무릎 통증은 물론 종아리, 발 저림, 전신 피로가 올 수 있습니다. 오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마사지는 혈액순환 개선과 무릎 뒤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무릎 뒤 오금을 어떻게 마사지하면 되는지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릎 뒤 오금 마사지 방법 설명입니다. 의자나 소파에 편안히 앉아 마사지할 다리를 가볍게 굽혀 무릎을 세워주세요. 두 엄지손가락을 무릎 뒤 접히는 주름 정중앙에 맞춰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곳이 위중혈 자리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혹은 좌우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손 힘이 부족하다면 주먹 쥐고 살 부분을 가볍게 두드려 자극해도 좋습니다. 혹은 손가락 두세 개를 모아 오금을 누르며 원을 그리듯 문질러줘도 좋습니다.
한쪽 다리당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마사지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너무 강하게 누르기보다 아프면서 시원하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림프선이나 혈관 자극으로 붓기가 빠지고 순환이 좋아질 겁니다. 어떠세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무릎 뒤 오금. 이렇게 세 군데를 매일 밤 딱 삼 분씩만 꾸준히 마사지해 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허리와 무릎, 관절 통증은 물론 전신의 활력까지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마사지를 하실 때 꼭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먼저 마사지 시 무리한 힘은 금물입니다. 아프다기보다 시원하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지압하세요. 강한 자극은 무리를 줄 수 있으며 뼈 돌출 부위는 직접 누르지 마세요. 다음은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이 마사지들은 단 한 번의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매일 밤 삼 분씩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며 일상이 되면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몸을 따뜻하게 그리고 이완된 상태에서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마사지 전후 따뜻한 샤워나 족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몸이 따뜻하고 편안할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다음으로 마사지 중 깊고 편안한 심호흡은 긴장 완화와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숨을 참지 말고 편안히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사지 중 통증이나 불편함이 있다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하세요. 본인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인생백세 건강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비밀 포인트를 꼭 기억하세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무릎 뒤 오금. 이 세 군데를 매일 밤 삼 분씩만 꾸준히 문질러 주시면 여러분을 괴롭히던 지긋지긋한 관절 통증에서 벗어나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관절 통증은 피할 수 없다고 체념합니다. 하지만 포기 마세요. 우리 몸은 관심과 돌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방법은 통증 완화뿐 아니라 몸의 근본 순환 개선과 근육 이완을 통해 스스로 회복할 힘을 길러주는 자연 치유법입니다. 건강한 백 세 인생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꾸준한 작은 노력이 모여 만들어지는 선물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단 삼 분이 남은 인생을 통증 없이 활기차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통증으로 고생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인생 백세 건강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백 세 인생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영상 후기나 마사지 경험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용기와 희망이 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인생 백 세 건강티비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